이 대학은 분명한 목적으로 진학해야 전문가 되어 성공할 수 있다. 우리가 유치원부터 약 20년간 교육받을 때 초등학교에서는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 기초 교육을 받았다면 중학교에서는 개인의 능력과 취미와 직업을 고려하여 각 사람에게 맞는 교육 프로그램을 완성하고 가능하다면 빨리 직업을 결정하여 고등학교에서는 직업에 맞게 공부하면 사회에서 요구하는 인재가 되어 성인으로 살아가게 되므로 나를 지켜주는 직업이 되도록 필요한 공부를 완성해 가능한 사회에 일찍 진출하는 것이 좋다. 공부는 학습 능력이 높은 학생은 재미있을 것이나 반면에 학습 능력이 낮은 학생들은 공부가 재미없을 것이므로 한 가지 공부가 직업이 되도록 해야 된다. 공부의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학생들은 같은 일이 반복되는 단순 작업의 기능적인 일을 잘할 수 있으므로 중고등학교에서부터 직업이 될 수 있는 기능적인 공부와 현장 실습을 반복하여 숙련도를 높여 직업을 완성하고 졸업한 후 일찍 취업하여 안정된 삶을 시작하면 대학을 졸업하는 사람보다 경제적으로 빨리 자리를 잡게 되어 일찍 독립하여 결혼하게 되므로 인생 전체 삶을 안전하게 시작할 수가 있게 된다. 또한 기술 직업은 정년 퇴직이 없으므로 건강한 사람은 80세 가까이 일할 수 있고 노후에도 경제적으로 독립된 삶을 살 수 있으며 국가 산업에도 도움이 되므로 국가는 고등학교 졸업 후 취업하는 청년들에게 기술 교육비를 계속 지원하여 좋은 기술자가 되도록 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학습 능력이 높아 공부가 재미있는 학생들은 공의로운 직업을 연구하기 위해 대학에 진학하여 이 사회에 공헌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성적이 낮은 학생은 대학 진학보다 일찍 직업에 몰두하는 것이 좋다. 보통 학생들은 잘 따라가지도 못하는 공부를 재미없이 대학까지 계속하지 말고 나에게 맞는 직업을 청소년 때 일찍 선택하여 이에 맞는 한 가지 직업을 완성하여 성인이 된 후의 미래 삶을 성공적으로 살아가야 한다. 대학교를 목적 없이 가서 공부하는 것은 부모님께 경제적으로 부담을 드리고 나는 세월만 낭비하고 방향 없이 헛되게 살아가는 것과 같다. 어려서부터 어려운 가정 속에서 고생하며 인내하며 성장한 아이는 강한 정신력을 갖게 되고 그 정신력이 청년이 되어서도 계속되며 자신과 가족을 지키며 늙을 때까지 유지되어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된다.
어려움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잘 극복하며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하는 아이는 미래의 삶을 잘 헤쳐나가는 긍정적이며 용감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따라서 아이가 모든 일에 스스로 책임지고 살아가도록 가정이나 학교에서 철저히 교육하여 스스로 미래의 모든 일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 성인이 되어 결혼 생활과 직장 생활도 활기차게 하게 된다. 이 영상은 성인이 22세에서 25세에 결혼해야 되는 이유와 그에 따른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제시하는 저출산 이렇게 해결하자라는 책에서 발췌한 요약본 두 번째 편입니다. 총 8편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